안녕하십니까. 대학미래연구소 이재진입니다. 입시 reporting 파이널콜 다 의미 없다입니다. 수능 성적표를 받고 고민이 많으시죠? 유튜브 영상이나 설명회나 신문 기사들 살펴보시면서 지원 전략을 짜실 텐데요. 그러다 보시면 파이널 콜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실 거예요. 이게 재작년부터 학부모님들 사이에서 유행이 된 건데 파이널 콜이 뭔지, 왜 의미가 없다고 하는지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널 콜이란 원서 접수 전 실시간 변동 사항을 고려해서 실시간 경쟁률을 분석해서 마지막으로 상담해 준다, 이런 거래요. 제가 이런 표현을 쓰는 건 대학미래연구소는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파이널 콜이 정시 지원 전략에 의미가 있으려면 두 가지 명제가 참이돼야 됩니다. 첫 번째, 경쟁률과 입시 결과는 상관관계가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첫날 지원자들은 합격권, 마지막 지원자는 불합격권, 또는 직전 경쟁률 발표 이후에 지원자들의 성적대 분석이 명확해야 됩니다. 제가 분석을 해봤습니다만 상관관계가 불분명해요. 최초 합격선과 최종 합격선, 펑크 등을 결정하는 변수는 모의지원입니다. 모의지원이 이미 각 대학교의 입시 결과를 지배하고 있어요. 작년 정시를 기준으로 정시 지원자가 약 16만 9천 명 정도 됐습니다. 그 회사의 모의지원 이용자는 약 13만 명 정도입니다. 이 막대한 표본수 때문에 정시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이 되어버렸습니다. 3개년 적중률은 86%입니다. 알고리즘으로 14%는 해결을 못한다는 뜻이죠. 사람이 해결해야 됩니다. 대학미래연구소는 파이널 콜 진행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진행하지 않고도 어떤 결과들이 나오는지 간단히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성적이고요. 모의 지원으로는 시립대 자전 불합격, 중앙대 사과 불합격, 홍익대 신소재 추가합격입니다. 고속성장 분석기 기준으로는 시립대는 소신 점수보다 부족했고요. 홍익대는 소신 점수보다 약간 높았습니다. 미등록 충원 마지막 날 두 대학 모두 문 닫고 합격을 했습니다. 학생 성적이고요. 모의 지원상 연대 산업공 불합격, 나머지는 추합. 고속성장 분석기로는 소신 점수보다 약간 부족한 학생이었습니다. 1월 20일 날 합격되었다고 문자를 주셨고요. 모의지원 배터리는 한 칸이었습니다. 한양대 도시공 불합격, 이대 통합 최초, 중앙대 간호 최초. 고속성장 분석기로는 한양대 도시공은 소신 점수 부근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한양대 도시공은 합격을 했고요. 경쟁률을 기반으로 해서 하는 파이널 콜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학년도 고려대 인문시간대별 경쟁률과 입시 결과를 비교해봤습니다. 자료 출처는 아래와 같습니다. 시간대별 경쟁률이고요.
요건 접수 마감일 한 12시쯤 발표하는 직전 경쟁률이에요. 12시부터 여기까지는 실시간으로 경쟁률을 발표하지 않습니다. 직전 경쟁률이 제일 낮았던 두 개 학과를 보겠습니다. 둘 다 1대1이 안 됐었죠. 경쟁률이 터져서 입시 결과가 올라간다. 저거 미달이니까 입시 결과가 낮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두 개 학과의 위치는 여기와 여기입니다. 높지 않죠. 경쟁률이 낮았기 때문에 터져서 입시 결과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두 개 학과는 성적이 급격하게 떨어졌느냐? 지리교육과의 위치가 이 정도 된다라고 하면 다른 학과들의 입시 결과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펑크가 났거나 입시 결과 하락했다 이렇게 보기엔 대단히 어렵습니다. 국어종문 같은 경우에는 입시 결과의 예측치보다 낮은 입시 결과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경쟁률이 낮은 다른 학과들도 볼까요? 1.08대1 한문학과 여기 있죠? 1대1인 독어독문학과 여기 있습니다. 경쟁률이 낮다고 폭발하거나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작년 고려대 인문 입시 결과 중에서 제일 낮았던 학과는 경쟁률이 매우 높은 것도 아니고 매우 낮은 것도 아닌 한국사 학과라 추정되는데 직전 경쟁률이 다른 학과 경쟁률과 큰 특징이 없는 1.5대 1이 나왔습니다. 이걸 보고 한국사가 입시 결과 제일 낮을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는 경향성이라던가 특징을 보여주고 있나요? 작년 직전 경쟁률이 터졌던 국제학부 같은 경우에는 입시 결과가 높았냐? 그러지도 않아요. 마감일 오후 직전 경쟁률과 입시 결과는 상관관계가 불분명합니다. 그리고 경쟁률이 터진다는 건 불합격권 지원자가 쏠린다 이 의미예요. 합격권을 흔들 수 있는 표본들이 접수 마감일까지 모의 지원에 안 들어왔다? 그럴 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시라는 게 입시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직전 경쟁률을 확인하고 지원하는 합격권 지원자가 존재해요. 그래서 이처럼 경쟁률이 낮다고 컷이 낮거나 폭발하거나 그러지 않고 정상적인 입시 결과가 나오는 이유가 이러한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정시 상담할 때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입시의 본질에서 벗어나는 것에 민감해서 굉장히 불안해 하시거든요. 표본 분석도 진짜 쓰잘데기 없는 짓이에요. 겁먹지 마시고 모의지원 잘 해석하시면 됩니다. 모의지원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주 제 영상 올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안심하고 정시 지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